어, 그런데 이 자신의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과 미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두 가지를 놓고 기도하는데 두 가지 모두 다 딱 한 가지 기도의 제목입니다. 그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됨을 위한 기도죠. 그러면 그 하나됨을 해치는 반대적인 개념이 뭡니까? 하나 플러스 하나를 해치는 것이 바로 뭐냐? 이것은 분열, 분열이죠. 하나됨에 반대되는 것은 분열이에요. 분열이라는 게 무엇입니까? 한 몸을 쪼개는 거지. 쪼개서 여러 조각으로 만들어 놓고 그 작은 조각이 내가 몸이라고 주장하는 거죠. 그게 분열입니다. 교회를 분열시키는 것은 우리가 아닙니다. 죄예요. 마귀예요. 그래서 이게 더 위험한 거예요. 여러분, 교회가 분열되는 것은 죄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뭐가 있기 때문이라고요? 죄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늘 제가 담임 목사인데 어, 이게 제가 죄가 있으면 안 돼요. 죄는 통로를 여는 거야. 마귀가 들어온 통로를 열어요. 우리 목회자들이, 장로님들이, 교우들이 죄가 있으면 그게 통로가 돼서 늘 마귀가 틈을 타요. 그래서 이 말씀으로 자꾸 우리를 구별하고 성장시켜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. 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정말 온 많은 교우들이지만 한 몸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지체들이 순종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